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쉬운 소식 들었는데 막방이라고.
네,
보고 싶어서 어떡해요?
빠르게 저희들이
빠르게 작업을 해서 빠르게 나올 거예요.
아무도 위로를 안 해줘요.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데뷔곡으로 이제 활동 마무리하면서 스스로들한테 점수를 준다면?
70점?
많이 반점?
아, 이렇게 이제
시간이
매장.
네.
다음에 빨리 돌아와서 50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防弾少年団のステージより楽しそうですよ。
자, 스탠바이. 방탄소년단 드라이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막상.
그룹이시잖아요.
네? 정말요?
정말요?
최강 비주얼 그룹이라고.
정말요?
비주얼
위니까
저희 정말 잘생겼잖아요.
그다음 이제 슈가.
네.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이제 여기
다 잘생긴 걸로 훈훈하게 마무리를.
감사합니다 정말. 그래서 다음 앨범으로. 네.
안녕. 안녕.